어우. 예, 이 정도에서 이제 정말 먼 길을 돌아서 돌아서 왔습니다. 이렇게 좀 아삭아삭한 이런 부분, 다양한 식감으로 두 가지 식감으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여기서 여기서
아! 이렇게 되면 이긴 거죠?
오, 지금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아, 진짜 그, 아, 뭐라고 해야 돼. 그 양념장이 뜨거운 어떤 국물과 만나면서 갑자기 그 양념의 어떤 풍부한 향들이 확 이렇게 풍부해지면서 내 코를 일단 후각으로 자극을 시킵니다. 그래서 압도를 하면서 이 멸치 칼국수가 그냥 이렇게 씹었을 때 악력에 이렇게 무너지는 게 끝까지 쫄깃한데 질기지 않는 힘까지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 아, 이런 거 정말 이제 각기 좀 다른 느낌의 이렇게.
Round two.
자, 칼국수랑 아, 좀 맛있는 게 더 싹싹 이렇게 올려서 아, 아. 이게 마무리되기 전에 삼 단. 김장에는 보쌈에서 칼국수입니다. 나 김보란 줄 알았는데 인정, 김보칼. 아, 김보칼 엄청나네요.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요. 예.
Quand je suis dans mon Ça va, ça va. Quand je conduis mon véhicule, j'embraye. Je fonce.
음, 이거는 뭐 개인적 의견이지만 아무튼 여튼 칼국수는 예, 갓한 김장김치 같아요. 그리고 뭐 보상을 주는 우리 보쌈 오늘 완벽했습니다. 와. 그러면 또 다음에 또 각본 없는 드라마로 여러분들에게 또 라끼남 퍼포먼스 그리고 또 최선을 다해서 사이언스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 좋아. 우와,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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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캠핑이 아닌데.
이 상태로 자면은 얼겠는데.
감독님, 이렇게, 이렇게 추운데 자꾸만 졸리는 거는 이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죽는 거야, 형. 아, 너무 졸려. 아.